지금 뭐 송도 없어, 우리. 아주 악조건인데. 자, 가요.
들어갑니다.
어. 매너 모드는 이제 꺼놔. 매너 모드 꺼놔요. 왜 공격이 안 되지? 이렇게 하지 말고. 그래서 디버프를 일단 최대한 좀 봉인석 말 걸어야지.
아무나 걸면 되나? 군주가 가야 되나?
내가 걸어도 돼요?
글쎄.
어, 안 되는 것 같아. 되나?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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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되네, 되네, 되네.
됐다.
되네. 그렇지. 이 디버프 있지? 디버프를 좀 걸어줘요. 디버프. 그 다음에 다시 뭐 이게 좀 걸릴라나? 몹을 모으는 정도 해야겠지? 공격 주문서 하고,
허풍님 전에 맨치로 다른 포탈 앞에 서 있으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에?
아, 동영상 보니까 허풍님 전에 다른 포탈 앞에 서서 들어가려고 하더라고요.
내가 언제요?
포탈 잘 보, 어, 그, 보면 됩니다.
다른 포탈 앞에서.
저번에 한 거 보면은.
그쪽을 내가 순찰했던 거겠지.
아, 내가 딴 데 들어갔는데 허풍님은 땅구멍 앞에서, 허풍님은 땅구멍 앞에서 빨리 들어갑시다 하면.
아니, 내가 설마 다른 데로 들어갔겠어? 다른 데로 들어간 건 없어요.
그게 동영상 보면 다 나와요.
아니, 그쪽에 누가 있나 봤겠지.
이번에 허풍님만, 어, 열렸다, 열렸다.
어, 들어, 들어가요, 들어가. 바람 정령. 바람 정령이, 어, 이쪽, 다 들어가요, 부캐부터.
아, 봐라. 그 부캐부터 먼저 넣으세요, 부캐부터. 어, 부캐부터.
몹을 일단 몰아.
어, 부캐부터 들어가세요.
어, 어. 얼른 들어가요, 얼른 들어가요, 얼른 들어가요.
예.
내가 이 디버프를 걸면서 몹들을 유인할게, 유인할게.
부캐부터 들어가세요.
얼른 들어가요. 얼른 들어가요.
자, 다 들어갔죠?
그렇지. 이렇게. 얼른 들어가요.
예.
얼른 들어가요. 내가 이걸 좀 유인해 볼게요.
엘레멘탈 포, 체스터. 자, 전부 다 들어가세요. 풀핀 낭자님, 다시 벌떡 일어나셔서.
들어왔어요? 얼른 들어가요. 몹 유인. 됐어.
풀핀 낭자님도 다시 나갔다가, 예, 들어오시고.
자, 얼른 얼른. 나 이거 당하는 건 아니겠지?
빨아볼까님도, 예, 매복단 부활조도.
자, 내가 들어갈게.
내가 공격하고 있을 동안은 내한테 몰릴 테니까 어서 빨리 들어가세요.
자, 우리 보스 점사.
빨아볼까님 들어, 예.
보스 점사요.
빨아볼까님 들어가세요.
어, 여기도 많이 당했어. 많이 당했어. 자, 점사. 킹프로첼라 점사요.
증서 좀 먹었어? 어, 피가 안 달어. 킹프로칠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응?
물림도 없고 돌림도 없으니까 힘들겠죠.
그렇다고 이 피가 안 다나? 피가 안 빠져요. 이 버그인가?
빠지네 이제.
피가 안 빠지는데? 자, 일단 좀 사요. 이거 봐라, 피가 안, 안 빠지네. 디버프 걸고. 나 이거 M 소모 되는 거 봐, M 소모 되는 거 봐. 이거 만엠이 아니네. 아, 이거 뭐야. 오버로드를 이렇게 만들어놨나? 킹프로 칠라, 얘. 아. 자, 점사요. 화력 집중. 이 뭐야, 이거 소용돌이는. 여기에 휘말려서 우리가 당하나? 응? 소용돌이를 좀
이런 입구에서 죽잖아. 한 방 맞으면 죽어버려.
피해봐요. 자, 점사. 디버프 계속 걸고요. 디버프. 어디 갔어, 얘? 어?
수호자 나왔다. 수호자 공격.
예, 이거 수호자, 부암업.
수호자 공격.
부암업 점사요. 부암업도 이게 네 마리인가, 세 마리인가? 얼른 잡아야 돼. 자, 스티그마는 계속 걸고 있겠지? 네, 게로님? 어?
어풍님 타겟 다 빨리빨리 잡아보세요.
어, 어. 자, 점사. 화력 집중, 화력 집중.
그 캐릭터 저 부캐들 들어오기 힘들면은 요 저 요 정령 잡고 나면은 그때 들어오세요. 이거 저 안에 부캐들을 조정하기가 힘들어서 그러다가 죽을 거예요.
어, 피가, 응. 잡았고. Debuff, debuff. Debuff 걸어요.
두포롱님 얼른 쳐. 자, 공격!
수호자 고, 자동 사냥 안 됩니다. 그 부캐들만 자, 자동 사냥 해놓고 수호자 다 죽었나?
됐고. 자, 점사요. 어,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아니, 뭐, 소용돌이, 이거, 뭐야, 이거? 자, 점사요. 소용돌이는 좀 피해봐! 어. 아이, 엠피가 모자라겠는데, 이거? 아, 뭐 이렇게 해놨어? 어? 오버로드를. 그나마 이 엠피 흡수도 안 되면 어떡해.
지금 오, 오버로드 M, M 흡수 안 된다고 난립니다.
아니, 뭐야. 이거 봐, 엠피가 없어. 디버프 걸어요. 아니, 뭐, 사냥이 기본인데, 일단은. 자, 점사, 점사. 디버프 계속 걸어요. 아이, 무지 발광하는데, 이게? 세진 것 같아.
어, 다시 수호자.
또 나왔네.
예, 타겟,
수호자. 수호자 점사요. 어, 피가, 피가.
타겟, 타겟. 타겟이 없어.
아이, 디버프 부지거네. 나 서스펜션까지 한번 걸어보자.
그래, 허풍님 죽기 한, 저, 저, 피 다 돼가면 타겟을 빨리 옮겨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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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니, 자,
지금 이거 오늘 두 마리라도 잡아야 되는데.
엠피가 없어, 이거. 큰일인데?
이거 더 어렵게 해놓은 거 아니야? 어?
아니지, 우리 지금, 지금 딜러가 없어, 우리.
아무래도? 그래서 그런지.
탱도 없고,
어.
고렘이 지금 없잖아요.
자, 점사요.
다 죽었나?
어, 킹 프로스야. 뭐,
시간적으로 한 두 마리 정도는 될 수도 있겠다.
잡긴 잡을 것 같은데.
어. 뭐 욕심 부리지 말고 뭐 두 마리만 하면 돼요.
그지? 점사, 점사. 아니, 마법 속도도 느려진 것도 같고, 이거 뭐야? 바로바로 안 쏴.
지금 바람이니까 대지 속성으로 다 공격하고 있죠. 대지 속성으로.
엠피가 없어서 그러네, 엠피가. 엠피가 없어.
대지 속성으로 다들 공격하세요.
아,
바람 속성이니까.
엠피가 없네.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놔?
가서 칼로 때리면 됩니다.
어?
엠피 없을 때.
큰일인데. 엠피가 없어, 엠피가.
그러면 가서 칼로 좀 때려주세요. 템 있으면.
자, 디버프 걸어요, 디버프 걸어요. 마비 걸렸나봐, 킹 프로스야. 그치? 어. 됐어. 자, 화력 집중, 화력 집중. 화력 집중. 조금만 더 힘내요.
도미들 처음 시작할 때 건전무기 들고 하잖아요. 그죠? 때려가면서.
자, 점사. 킹프로 차려 점사요.
아, 수호자 나오기 전에 잡아야 되는데.
자, 얼른, 얼른. 잡았어. 그지?
아, 잡았어.
못 잡았나?
아, 이제 떨어졌다. 뭐 떨어졌다.
어, 잡았어, 잡았어. 됐어.
뭐 떨어졌어. 뭐가 떨어졌지?
음, 증표 있지? 어, 이것도 먹었어. 우리가.
뭐 먹었어?
그지?
자, 그러면 다 됐으면 그거 나가자.
생돌.
포탈로 나가주세요.
나가요. 입구가 어디지? 어, 이거 계속 넘어뜨리네.
한 마리, 한 마리 정도만 더 잡자.
나가는 것도 방해하네.
어, 한 마리 정도만 더 잡자.
소용돌이. 우리 바람의 증표 있지? 이거 저기 얻었어.
예. 자, 이거 지금 내가 콩, 어, 빨리 나와서 잡았어. 지금 내가 다시
탈륨하고. 점사요. 점사.
자, 그 다음에 내가 이제 얘들을 쑥 이렇게 이제 몰아서, 어? 그치? 여기 뽀롱님, 그 범위 스킬로 한번 쏴줘. 어, 얘들. 대량으로 학살 한번 해봐요. 매스 스티그마까지. 그렇지. 이런 식으로.
아유, 두 마리 잡을 정도 시간 되니까 천천히 합시다.
자, 그럼 또 나 이제 얘들 이제 쑥 몰아가지고, 이렇게 몰아서 데리고 올게요. 그리고 이제, 응, 점사, 점사. 범위 스킬로 이렇게 쏘고. 그렇지. 아니, 이건 뭐야? 피가 안 차나? 어? 왜 엠피도 안 차지나? 어? 이상한데, 이거. 이상해졌어. 오버로드가. 응. 아, M이 안 차나? M이 안 차, 지금.
음, 포탈 열리는 거 잘 봐주세요.
아, 참. 뭐 이걸 이렇게 만들어놨지? 엠피가 잘 안 차는데? 서스펜션, 서스펜션. 그렇지. 뭐 그 정도지 뭐. 너무 지금 안 차. 응? Despair, despair, despair. 어. 아니, 아까 보니까 엠피가 뭐 모자라던데. 어, 그러게. 어떻게 이렇게 해놨지? 어.
불, 불, 불.
어, 불.
어, 불.
자, 저 부캐 내지 저랩들부터 들어가세요.
들어와요, 들어와요.
고랩들은 좀 남아 계시고.
그렇죠.
자, 부캐부터 먼저 넣으세요. 부캐 and 저 팔십삼 렙 이하 저랩분부터.
이쪽 불, 불, 이쪽.
이거, 이거 범위 공격하니까 부캐들은 좀 뭐 공격이 안 되면 저쪽 구석에다 세워놓으세요.
자, 이쪽.
굳이 뭐 공격 안 해도 됩니다. 자, 다 들어갔어요.
어, 들어왔어요.
이제 다 부캐들 집어넣으세요. 제가 지금 남아있을 테니까.
난.
어, 부캐들하고 저랩들 빨리 들어가세요.
킹, 킹 이그니스.
예.
내가 몸빵을 해야 되나?
내가 저, 그 포탈 앞에 있을 테니까, 내가 포탈 앞쪽에 있을 테니까, 저, 들어가세요.
일단 점사, 킹, 어. 킹 점사, 킹 점사. 어이, 이거. 피가 잘 안 달어. 이게 뭐야, 부하몹인가?
자, 무과금 엘프님도 들어가세요.
얘 뭐지? 여기 서 있는 애. 아, 아니구나, 아니구나.
그건 한 마리밖에 없어요. 불은 한 마리밖에 없어요.
응. 같은 한 몸이네. 그지? 응.
불은 한 마리밖에 없어요. 다 들어갔죠? 남은 사람 없죠?
점사요. 킹 이그니스. 디버프 걸고. 내가 서스펜션. Hex 걸어요. 꿀단지 hex. 꿀단지 hex. 자, debuff, debuff, debuff. Debuff. 어. 그나마 지금 스티그마하고 hex가 있어서 좀 나아. 우리. 자, 점사, 킹 이그니스 점사요. 화력 집중, 화력 집중. 화력 집중. 이거 한 방에 뭐 데미지 엄청 들어오는 디버프도 있어. 그, 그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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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같은 것도 있고. 별짓 다 하는데, 이거. 자, 점사요. 서스펜션 이게 통할려나? 아, 저항이네. 이것도 걸리지도 않아, 그나마, debuff. 엠피 그, 흡수도 안 되고. 디버프도 뭐, 제대로 걸리지도 않고. 어어어, 노래기름님 위험, 위험! 그렇지. 이게 무슨 디버프야? 자, 점사요. 서스펜션 다시 한번. 그러니까 안 돼, 안 돼. 걸리지도 않아.
자, 킹 이그니스. 이 보니까 이 아래에 있는 그 요정 같은 애가 이걸 더, 덮어 쓰고 있는 거야. 뭐야? 아니면 같이 그 한 몸처럼 조종해서 움직이나 봐. 그치? 나는 이게 우리 혈, 혈원인가 했는데. 어, 이거 봐라. 자, 점사요. 일단 반피 좀 안 되죠. 맞아. 어, 피가, 피가 많이 나. 여기 지금 우리 다 당했어. 다 당했어. 이 범위 스킬, 어, 이게 아픈 것 같아. 내가 지금 힐 확인하는데, 어, 이거 봐라. 피가 많이 나네. Debuff, debuff, debuff. 저항 때려, 저항 때려. 아니, 오버로드 디버프는 왜 이렇게 안 걸려? 응? 뭐 이렇게 만들어놨어. 오버로드를. 어떻게 하라고. 저항이야, 이거 봐. 디버프는 걸리지도 않고. 다른 클래스 디버프는 다 들어가는데, 응? 오버로드 클래스 디버프는 들어가질 않아.
아, 이 장판 자체가 막 불공격 자체가 있네.
어. 저항이야, 이거 봐. 이게 도대체
장판 자체가 불공격.
뭐 이런 클래스를 만들어 놓고 하라고 하냐.
아, 그러고 이게 물공격 해야 됩니다. 물공격.
점사요. 어.
혹시 물공격 안 받, 속성 공격은 물공격으로 해주세요.
엠피도 없고 참. 아, 디버프는 안 들어가지. 어떡하라는 거야. 어? 자, 킹 이그니스 점사. 꿀단지가 당했네, 꿀단지가. 꿀단지가 당했네.
아, 야, 버프다.
엠피가 무지 부족한데.
아, 이 서 있는 것만 해도 이게 지금 피가 조금 다.
어어, 이거 봐라. 피가 많이 나, 피가 많이 나.
이, 이 장판 자체가 그, 막, 막 불공격이 들어가. 어, 이거 뭐야?
아, 뽀롱님까지 당하나? 이거.
아니, 다른 클래스 디버프는 잘 들어가는데, 오버로드 디버프는 안 들어가요.
공격이, 아, 아, 킹이 죽어서 공격을 안 하네. 아이,
저항이야.
아, 어쩐지 이상하네.
아니, 뭐 이렇게 만들어놨어, 오버로드를. 너에게로, 너에게로님, 너에게로님, 힐!
킹이 죽으니까 공격을 안 해.
자, 점사.
와다.
데미지 좀 별로 안 들어가네.
아니, 피, 아니, 이게, 어, 너무 공격이 세다.
어,
와.
어, 어, 어머, 어, 피가 훅 다네.
피 회복이 안 돼. 아, 피 회복이 안 돼, 지금.
엠피도 없어요, 이제. 그나마. 아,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엔시티. 아니, 일단 디버프가 안 들어가, 오버로드는. 이거 봐.
아, 이거.
뭐, 딴 걸 떠나서, 엠피도 지금 모자라는 데다가.
어, 완전, 나는 지금 피가 뭐 완전 쭉쭉쭉 빠져. 이 장판 자체가 피가 지금 이 불공격이 돼. 자- 장판 자체가. 이 바닥 자체가. 잡았다, 그래.
잡았어요.
아, 아이고.
뭐, 생돌? 그저, 증표는 안 나왔나봐? 응? 자, 그럼 나가요.
끝. 이제 나가자, 나가자. 이 마룻바닥 자체가 완전 불공격.
어. 퀘스트 아이템 안 들어왔어?
어, 죽었다.
어?
뭐야, 이거.
어?
나가죠, 뭐, 이제. 뭐, 더, 이 시간적으로 힘들어.
지금 이거 못해, 우리?
못하지. 지금 육 분밖에 안 남았는데.
어.
포기. 나 육 분 남아서 포기.
안 돼요?
아니, 육 분인데, <laughs> 대체.
<laughs> 아니, 그래도, 어.
두 마리 잡았는데 지금 벌써 이십사 분 지나갔는데. 한 마리를 어떻게 잡아요?
혹시 알아?
아니, 그게 혹시 가능성이 있어야지. 뭐, 최하 십몇, 십몇 분 이상 남아야 돼.
어. 그럼 파콜 하자?
난 지금, 나는 죽어서 나왔잖아요.
어, 파콜 그럼?
파콜, 파콜.
어, 바람의 증표 하나 나왔네, 그래도. 이런 거 모아갖고 나중에 이제, 예, 혈맹 스킬 배우면 돼.
어, 증표.
혈창고에 이으시면 되겠네.
혈맹 창고 이제 넣으면 돼. 자, 철수, 철수. 어.
자, 그럼 저는 밥 좀 먹고 올게요.
아, 오버로드 뭐 이렇게 만들어놨을까? 어? 너무하네. 하기 싫게. 그치?